오늘 정청래 당대표가 내란 특검 조희대 의혹을 수사해야 한다. 대법원장 직 수행이 부적절하다라고 얘기했고요. 관련해서도 이제 여러 사람들이 다 의견을 얘기했습니다.
음. 정청래 대표가 이제 저 얘기를 했던 것은 어, 윤석열이 이제 탄핵되고 난 에, 직후에 예, 조희대 대법원장이 어, 순위 사 인 회동에서 어, 그 이재명 대표를 이제 사법적으로 어, 예, 정치 생명을 끊는 예, 예, 그런 걸 이제 그 논의했다라고 하는 이 어, 의혹을 예, 전제로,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전제로 어, 조희대는 이제 그 내란 특검에서 수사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예, 촉구를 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에 특검도 그 입장을 밝혔는데요.
음.
예, 조희대 수사 요구에 수사 착수할 만큼은 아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네. 굉장히 특검이 이제 빠른 반응을 보인 거거든요. 예, 저거는 특검이 민주당에 이제 보내는 굉장히 예, 좀 시그널입니다. 예, 더 이상 저걸 예, 깊이 물지 말라라고 하는 건데 좀 안타깝게도 예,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이 정청래 그 당 대표가 결국은 이 조희대 사인 회동, 저희 뉴탐사에서 끊임없이 예, 이거 가짜 뉴스니까 낚이지 말라고 저희 김충식의 밀정이라고 하는 예, 소리를 들어가면서 저희가 계속 예, 경고를 했는데도 예, 끝내 예, 저희 경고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예, 결국은 어, 이게 어, 대형 그 유튜버를 넘어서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 어, 급기야 정청래 당 대표까지 예, 물면서 어, 기다렸다는 듯이 이들의 이제 반격이 예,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아, 오늘 이 보도를 보면서 차라리 저희 뉴탐사의 경고가 사실이 아니길, 저희들이 틀렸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은 에, 우리가 예상, 어, 가장 우려했던 어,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먼저 한덕수 쪽에서 바로 발표를 했나요? 예.
네, 맞습니다.
네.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예, 뭐, 어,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만났다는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회의나 식사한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리고 정상명 어, 검, 전 검찰총장 측도 어, 뭐 입장을 표명을 해왔는데, 예, 조희대하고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가깝지 않은 것을 넘어가지고 예, 약간의 어, 갈등까지, 구원까지 좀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음, 조희대 입에서 이제 자신의 이름이 나오는 한 이제 모든 법적 예, 조치를 다 어, 동원하겠다라고 지금 엄포를 놓고 있고, 가장 관심을 이제 모았던, 어, 조희대 대법원장, 예.
네.
오늘 저 퇴근하면서, 어, 입장을 표명을 했죠.
조희대,
예.
네. 어, 대통령 사건 관련해서 논의하거나 만남한 적 전혀 없다라고 얘기했고 입장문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예, 입장문 보면요. 어, 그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나오는데,
네.
네. 외부에 누구와도 논의된 바가 전혀 없으며 거론된 나머지 사람들과도 제기된 의혹과 같은 대화 또는 만남을 가진 적이 없음을 명백히 밝힌다라고 했습니다.
음. 저는 뭐 저 입장문보다도 오늘 그 기자들이 조희대를 향해서 민주당에서 어, 한덕수 총리 등과 그 만난 녹취록을 가지고 있다는데, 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그 조희대가 옅은 미소를 띄웠어요.
네.
바로 저 사진이거든요. 예, 저 옅은 미소가, 예, 모든 걸 다 말해주는 겁니다. 구구한 입장문보다. 너희는 딱 걸렸어. 속된 말로 너희들 좆됐어.
그 한동훈 장관도 또 페이스북에도 비슷한 맥락의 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정말 저희가 틀리는 게 차라리 다행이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는 어, 제이의 청담 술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저희 뉴탐사에 대한 매우, 어, 예, 심한 이 모욕입니다. 예. 청담동 술자리는, 에, 그 자리에 참석했던 당사자인 첼리스트의 녹취가 있고요. 그 녹취에 등장하는 이세창을 상대로 확인 취재를 했고, 어, 그리고 첼리스트 당사자 본인에 대한 반론을 거쳐서, 예, 저희가 보도를 예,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조희대 사인 회동의 경우는 거기에 거론되는 당사자 누구를 상대로도 지금까지 아무도, 어, 당사자 상대로 반론을 들어보려고 하는 노력조차 없었어요. 예. 그리고 유일한 지금까지 나온 근거, 오늘 서영교 의원이 박근혜 민정 라인으로부터 들었다고 얘기했는데, 박근혜 민정 라인 도대체 뭐 윤석열 민정 라인도 아니고, 예, 박근혜 민정 라인 십 년 전 <laughs> 얘기인데 과연 그분이 얼마나 고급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유일한, 어, 지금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녹취가 열린공감티비에서 공개한 정체불명의 여성의 녹취가 아니길 바랍니다. 예, 그 여성의 녹취를 가지고 민주당이 사인 회동을 입증할 증거라고 얘기한다면 정말 저는 아주 끔찍한, 예, 예, 뭐 시나리오가, 어, 좀 그려져서 매우, 예, 걱정이 되는데, 예, 거듭해서 얘기하지만 저희 뉴탐사의, 예, 경고가, 어, 사실이 아니기를 차라리, 예, 바랍니다. 그러나 느낌은, 예, 매우 좋지 않습니다. 예.